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멍냥의 민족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매장에 조금 레이아웃 같은 것도 변경을 하고 정리 좀 할 겸 왔는데 추석 때까지 너무 더워가지고 아, 이거 어떡하지 싶었는데 이제 날씨가 조금 선선해져가지고 우리 매장에 이제 본격적으로 피크타임이 왔기 때문에 제가 좀 매장을 관리하러 다시 왔는데, 그래서 이제 좀 날씨도 선선해지든가 어제 매출도 되게 잘 나왔어요. 어제 매출 같은 경우도 구월 이십이일, 네, 구월 이십이일 날 촉촉촉촉촉촉 보시면은 구십만 원이 넘게 팔렸어요. 어, 그래서 이렇게 매출이 잘 나오면은 저도 매장에 좀 자주 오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매출이 나왔고, 저번 주 주말에도 구월 십육일 이때는 추석 때였는데 내려보면은 구십삼만 원, 구십삼만 원대로 나오고 좀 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, 요즘에. 그래서 오늘도 제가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요즘에 평일 같은 경우에는 한 사오십만 원대는 나와주고 있고, 주말에는 그래도 잘 나오면 한 구십만 원, 딱 백을 찍고 싶은데 백이 안 나오더라고요. 한 막 구십삼만 원, 구십만 원 이렇게 나오는데, 그래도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좋은 매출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또 이렇게 다시 아침인데 지금이 열 시거든요. 구월 이십삼일 칠만 원대가 나왔어. 메뉴도 보면 이렇게 의류 같은 것도 팔렸기 때문에 오늘도 의류 좀 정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. 고고! 사실 뭐 변경한다고 해서 뭐 크게 뭐 새 제품을 막 엄청 들이거나 그러진 않아요. 뭐 보통 뭐 조금 조금씩 제품을 좀 변경을 하긴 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위에 있는 제품을 아래로 옮기거나 아래에 있는 제품을 위로 옮기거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매장에 오시는 손님들이 매일 새로 오시는 손님들이 주 고객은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매출을 일으키는 손님들은 여기서 거의 거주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가까우신 분이나 단골식으로 사는 저희 단골 손님들이거든요. 그래서 매일 올 때마다 똑같은 제품이 눈에 있으면은 재미가 없잖아요. 그쵸? 쇼핑은 뭐다? 눈도 즐거워야 되잖아요. 그쵸? 네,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간간히 뭐 브랜드 같은 것도 변경을 해놓고, 특히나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비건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쪽 매대에 넣어놨어요. 원래 처음에는 이 끝쪽에. 근데 여기 있으니까 되게 좋은 제품인데도 안 팔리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뭐지 싶어가지고 제가 다시 좀 메인 자리로 옮겼었거든요. 그랬더니 너무 우수수 팔려가지고 지금 계속 재주문 중이에요. 그래서 이런 좀 꿀팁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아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일단 의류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추석이어가지고 한복도 좀 세팅을 해놨었고, 추석 때도 굉장히 더워서 제가 여름 옷도 좀 메쉬 옷도 좀 이렇게 나눴거든요. 근데 추석 때 되게 많이 팔렸어요. 그래도 이제는 이제 가을이고 겨울이다 보니까 옷 같은 것도 시즌별로 정리를 해줘야겠죠. 그래서 이것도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한복 같은 경우는 뭐 설날이나 또 명절에 다시 어, 이렇게 디피를 해주시고, 옷은 특히 유통기한 같은 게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름 옷을 싹 정리하고 가을 옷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옷을 엄청 정리를 하고 있는데 어, 작년 걸 꺼내다 보니까 이렇게 비닐이 다 구겨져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다시 이렇게 새 비닐로 바꿔서 다시 바꿨습니다. 아무리 내 안에 내용이 새 제품이라 한들 이렇게 겉에 이렇게 구겨져 있고 그러면은 손님들이 손이 잘 안 가거든요. 그래서 비닐로 제가 새 걸로 바꾸고 다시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. 빨리 하도록 할게요. 이렇게 가로로 세팅 완료. 여기는 대형견들 굉장히 많아가지고 제가 대형견도 많이 주문을 했습니다. 아, 힘들다. 그래서 요즘에 강아지들하고 우리 주인분들하고 커플옷으로 산책할 수 있게 나왔는데 딱 지금 간절기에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되게 산책할 때 그냥 핏도로 맞추려 해가지고 편하더라고요. 안에는 약간 이렇게 되어 있고 바람막이 형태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추석 때 좀 되게 잘 팔렸어. 댕댕이랑 같이 산책하면서. <laughs> 귀여운데? 네, 그래서 우리 손님들도 정말 잘 아시는 게 이렇게 보시면은 늘 가던 무인용품점에 똑같은 것만 있어서 식상했는데 여긴 신세계입니다 해서 제가 댓글 달아줬어요. 알아봐 주시다니 센스 good 이러면서 이렇게 손님들도 다 아시다니까요. 매일 이렇게 좀 리뉴얼 좀 해주고 하다못해 위치라도 바꿔도 손님들이 좀 새롭다라고 느끼시거든요. 그래서 많이는 자주는 아니지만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이런 식으로 위치라도 아니면은 새롭게 장난감 가져와가지고 리뉴얼이라도 해주는 편입니다.